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람은 시선이 달라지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베 마사아키의 생각이 실력이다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배우고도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으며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로워집니다. 그리고 애매한 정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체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애매함을 없애면 몰랐던 사실이 드러납니다. 둘째, 하나의 자물쇠에 하나의 열쇠만 존재합니다. 새로운 정보가 새로운 핀을 만들며 모든 경우에 통하는 맞는 키는 없습니다. 셋째, 검색하는 자는 사색하는 자를 따라잡지 못합니다. 넷째, 모든 존재는 단독으로 독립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어져 있습니다. 다섯째, 사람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만 봅니다. 그러므로 공감 능력은 리더의 자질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오 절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